앉아를 가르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뭐냐면 지금 제가 한 것처럼 목줄을 살짝 위로 듭니다. 어떻게 하면 편해질까를 스스로 고민해 보라는 거예요. 굳이 간식을 우리가 주지 않아도요, 아찌가 충분히 학습을 할 수 있어요. 아, 이렇게 했을 때 보호자가 좋아해 주는구나. 네, 안녕하세요. 훈련사 박시준입니다. 오늘 우리 강아지가 달라졌어요. 만나볼 친구는요, 비숑이고 조금 낯선 공간에 가면 많이 흥분하고 과한 행동을 한다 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한번 만나러 가시죠. 정확하게 칭찬은 두 가지로 보호자님께서 구별을 하시면 되는데, 옳지와 오케이로 구분을 하실 겁니다. 옳지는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지금처럼 계속 유지해. 옳지 하는 동안에는 아찌는 그 자리에 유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얘가 잘했다, 뭐 오케이 하면 얘가 일어나도 돼요. 그냥 앉아.
앉아.
옳지. 좋아요.
옳지.
보호자님께서 조금 살짝 살짝 움직여 볼까요, 저희? 살짝 살짝 이동해 주시고 다시 앉아.
옳지. 아찌 앉아.
Good.
옳지.
오케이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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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그렇죠, 그렇죠.
옳지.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오케이는 이 친구한테 축하의 메시지? 아, 이렇게 했을 때 보호자가 좋아해 주는구나. 이 친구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앉아를 가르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뭐냐면 지금 제가 한 것처럼 목줄을 살짝 위로 듭니다. 아찌가 살짝 불편할 정도? 그러면 불편하기 때문에 편해지기 위해서 아찌가 앉는 순간이 올 거예요. 지금처럼. 그러면 옳지 하면서 줄이 느슨해지는 거예요. 옳지. 좋아요. 다시 옳지.
옳지.
앉아 라는 단어를 인지시킬 겁니다. 아찌가 앉는 순간 앉아 옳지라고 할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앉아.
앉아 옳지.
옳지.
좋아요. 일어나면 안 돼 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안 돼 하고 다시 앉아 라고 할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안 돼.
안 돼. 다시 앉아 시킬 거예요.
앉아.
옳지.
옳지.
좋습니다. 살짝 살짝 이동을 한번 해볼까요? 다시 안 돼.
안 돼.
앉아.
앉아.
다시 안 돼.
안 돼.
앉아.
앉아.
그렇지. 좋아요. 자, 좋습니다. 오케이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굳이 간식을 우리가 주지 않아도요, 아찌가 충분히 학습을 할 수 있어요. 오히려 더 좋은 보상이거든요. 자, 이번엔 엎드려를 할 겁니다. 우리 앉아는 줄을 위로 들었어요. 엎드려는 줄을 어떻게 써야 될까요?
밑으로.
맞아요. 자, 줄을 이렇게 내릴 거예요. 아찌가 이렇게 불편해 하죠. 근데 마찬가지로 엎드리면 줄을 느슨하게 해줄 겁니다. 줄 내리시고 가만히 목 위쪽이 불편할 건데 어떻게 하면 편해질까를 스스로 고민해 보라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이.
옳지.
오케이 한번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엎드리는 순간에 엎드려 라고 한번 명령어 인지 한번 시켜볼게요.
엎드려.
그렇지, 옳지.
옳지. 엎드려.
그렇지, 좋아요.
옳지.
가만히 있어. 다시 아니야.
안 돼.
다시 엎드려 시킬 거야 나는.
엎드려.
엎드려. 그렇지. 좋아요.
옳지.
좋습니다. 잘 기다리며 우리 오케이 한번 해볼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리 와. 그렇지, 좋아요. 많이 예뻐해 주시고.
옳지.
자, 그러면 이번엔 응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앞에 좀 왔을 때 앉아 한번 시켜볼 거예요. 네, 한번 앉아 한번 시켜요. 멈추고.
앉아.
옳지, 좋아요. 줄 느슨하게 해주셔야 되고.
옳지.
다시 안 돼, 안 돼. 앉아. 다시 안 돼.
안 돼.
앉아.
앉아.
줄 느슨하게. 옳지.
옳지.
좋아요. 멈추시고 앉아.
앉아.
옳지.
옳지.
좋아요. 가자.
가자.
좋습니다. 자, 이번엔 엎드려 한번 해볼게요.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좋아요. 옳지.
옳지.
일어나면 또 하면 돼요. 괜찮아요. 네. 엎드려.
엎드려.
그렇지. 잘했어.
옳지.
잘했어. 자, 가만.
가자.
좋아요. 좋아요. 앉아서 짖는 게 편할까요? 일어나서 짖는 게 편할까요?
일어서서.
그렇죠. 일어나는 거를 통제를 하면 상대적으로 개들은 가면서 짖고 싶어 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보호자님께서는 가지 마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얘가 오히려 이해하기가 편해요. 큰 개도 마찬가지예요. 줄을 들면 앉으라는 말이고 줄을 내리면 엎드리라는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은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게 익숙해지면 살짝 느낌만 줘도 애들이 알아들어요. 살짝만 올려도 앉고 살짝만 내려도 엎드릴 수 있는 거죠. 여기에서 제가 왜 간식을 안 주냐면 이렇게 흥분을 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일상생활 하는 훈련에서는 그 칭찬을 하는 거를 조금 더 추천을 드려요. 여기에서 우리가 오케이를 한다. 오케이, good bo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고 이제 예뻐해 주는 거죠. 옳지와 오케이의 차이를 이런 식으로 주는 거죠. 명확하게. 잘 앉아있어요.
안 돼.
다시 앉아있어. 다시 앉아야 돼. 앉아.
앉아.
그렇죠.
옳지. 안 돼.
아니, 다시 앉아야 돼.
옳지.
Good. 잘 앉아있으면.
오케이.
그치.
오케이.
앉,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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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안 돼.
다시 앉아. 네, 앉아.
앉아. 옳지.
정확하게.
앉아.
옳지. 좀 느슨하게 인사.
옳지. 가자.
좋아요. 잘 지나가면 됐어. 좀 오래 머물러야 할 때 있잖아요. 일단 엎드려 한번 시켜볼게요.
엎드려.
엎드리고 애초에 일어나지 못하게 한 요쯤 발을 살짝 밟고 계셔도 괜찮아요.
옳지.
네, 좀 더 짧게. 네, 요런 느낌. 겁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막 환경에도 예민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럴수록 더 가만히 있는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돼요. 그 상황에서. 뭐 산책 같은 거 나가가지고 가만히 앉아서 사람 구경도 하고 가만히 머물렀다가 차분했던 경험이 자꾸 쌓여야 돼요. 보호자님께서만 명확하게 해주시면 어떤 무서운 것도 다 이겨낼 수 있어요. 지금 엎드려를 하고 있는 것도 주위에 누가 움직이건 어떤 낯선 상황이 발생을 해도 너는 그냥 내 말만 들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그래서 개들은 생각보다 보호자가 자신을 정확하게 컨트롤 해주는 거에 대해서 안정감을 얻어요. 아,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상대다라고 생각을 해요. 개들한테 자유를 주면 줄수록 너가 알아서 해, 알아서 이겨내고 알아서 뭐 해봐 라고 하면 개들은 불안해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아찌 보세요. 오늘 처음 온 공간에서 편안해졌고 지금 엎드려서 거의 좀 졸다시피 하고 있죠. 얘가 불안했으면 이런 행동을 하지도 않는다라는 거죠. 당연히 또 집에 돌아가시고 다른 또 새로운 낯선 공간에 가면 또 똑같은 상황이 발생을 하겠지만 보호자님께서 오늘 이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다른 공간에 가서도 오늘처럼 그냥 가만히 있자, 엎드려 있자, 앉아 있자, 차분했던 경험을 자꾸 주는 거죠. 그러면 아찌는 그 다음번에 적응하는 거 더 빨라질 거고 그 다음번에 적응하는 거 더 빨라질 거고, 이해되시죠? 그러면 낯선 공간에 가서도 무서울 게 없는 거예요. 보호자님 옆에서. 네.